생애 처음 나는 동티모르에 왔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냈습니까, 선생님?
모이세 형제, 우리 동티모르 갈 거니까 잘 준비하도록 하게.
신발끈 다 풀렸다.
총장 신부님의 한마디에 나는 이곳
아니, 지난번에도 마닐라 때도 착륙할 때도
동티모르에 오고 말았다. 동티모르에 계신 수사님들 덕분에 처음으로 공항 VIP실을 이용해보았다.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수사님들도 VIP로 모신 것이 처음이라 많이 고생했다고 하셨다.
네, 저는 지금 김민조 수사님 드디어 만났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정말 먼 여행이었습니다. <laughs> 아, 말로만 듣던 동티모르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휴, 어렵게 VIP 공항 수속을 마치고 공항을 떠나는 그 순간 딜리 시내가 내 눈앞에 펼쳐졌다. 그런데 모든 나라의 수도는 이렇게 복잡한가 보다.
네, 민조 수사님, 여기는 지금 어디입니까?
네, 이제 공항으로 나왔고요.
예.
딜리 이제 수도 한복판 큰 도로입니다.
딜리 수도 한복판?
예, 네, 돌아갑니다.
이게 제일 번화가인가요? 번화가 느낌 나는데 4G도 있고, 아, 매연이 느껴지네요.
우리의 첫 번째 행선지 딜리 교구청. 딜리 교구청에서 딜리 대주교님을 만날 예정이다. 주교님, 우리 형제들과 복자수도의 공동체를 잘 돌봐주세요 라고 하는 총장 신부님의 인사. 딜리 교구장님은 우리를 너무나 반갑게 맞으셨고 손수 교구청을 다 소개시켜 주셨다.
아, 여기서 이렇게? 아, 생선, 오늘 생선 요리인데.
우리가 갈 곳은 어디예요?
리키도 있어요.
아, 여기입니다. 수사님들도 <laughs> 이렇게 생긴 지도를 처음 보셨는지 깔깔깔대며 우리가 가야 할 리키도에를 손수 알려주셨다.
아, 딜리가 여기고.
아이고, 완전 산이네요. 울퉁불퉁 비포장도로를 3시간쯤 달렸을까? 드디어 우리를 맞이하는 리키도의 신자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이곳에서 귀한 손님을 맞이하는 전통은 자신의 부족, 족장 옷을 입히고 맞이하는 거라고 한다. 하상바오로 신부님은 총장님께 고등학교가 지어진 부지를 설명하시고 그리고 따뜻한 환대를 받으러 가자고 제안하셨다. 총장 신부님은 족장 옷을 입으셨고 마치 이곳의 한 족장인 것처럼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옷을 입으셨고 또 어울리셨다.
한 경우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쭉 여기 계셨던 분 같아요, 지금. 아, 어깨 메고.
장시간의 비행도 피로도 싹 너무너무 해맑게 웃으시는 총장 신부님.
아, 잘 하루 만에 바뀌었어요. <laughs> 프랑스에서. 자, 기다리고 계시고요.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갑시다.
자, 그러면 이제 리키도의 신자들의 엄청난 환대를 받으러 가볼까요? 처음에 동티모르에 도착했을 때 하상바오로 신부님이 총장님, 신자들이 카 퍼레이드를 준비했어요 라고 해서 조금 놀랐는데 실제로 보니 더 놀랐다.
자, 뒤에 천천히 가요, 이제.
아니, 태어나서 이런 환대를 받아본 적 있을까?
저거보다 이게 더.
환대가 사라진 요즘 엄청난 환대를 받으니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했다.
종교 나눈 한국 선교 복사 순식 수도회 손산 신부님 개편네 아프레젠탈 아르모스
내 귀를 의심할 정도로 너무나도 선명했던 한국어 환영사, 한국 순교 복자 성직수도회를 너무 또박또박 읽어서 깜짝 놀랐다.
Atenção! Marcar! Passo! Em frente, marcha!
파란 교복을 입고 줄 맞춰서 환영해주는 리퀴도이의 가르멜 성모 고등학교 친구들. 말로만 들었던 친구들을 이렇게 직접 보게 되니 감회가 새로웠다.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가르멜 고등학교를 볼 수 있겠지만 우리 친구들은 그 학교에서 동티모르의 미래에 대한 꿈을 꿀 수 있었다고 말했다. 그래서였을까? 무더위에 힘들었을 텐데 그런 내색하지 않고 우리를 너무 기쁘게 맞아주어 그 또한 감동이었다.
리키도이의 마을로 진입하는 순간 이 진입로를 지나면 성당이 있는데 성당 앞마당에 이렇게 귀빈을 모시는 환영식을 펼쳐주었다. 먼저 부족장님이 부족어로 환영한다는 인사를 남겼고 우리는 그에 대해 목례로 답했다. 또 하나 재밌었던 건 이 부족은 처음에 오는 손님에게 담배와 그리고 붉게 이빨을 물들이는 껌을 준다고 한다. 저는 담배를 못 펴요 라고 했더니 나보곤 껌만 씹으라고 한다. 자, 이제 담배도 피고 껌도 씹었으니 본격적인 환영사를 들어볼까 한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리키도에서 쓰는 떼뚜모와 한국어로 환영을 받았다. 수사님들께서는 일주일에 한두 번 한국어를 가르친다고 한다. 그래서 그런 걸까? 발음이 너무 좋아서 그냥 한 번에 알아들었다.
환영합니다. 냐나큐 라파엘 조산 신부님, 리윤숙 모이세스 신부님, 한큐프 안드레아 비소 신부님.